건강할 때, 먹을 수 있을 때 마음껏 먹는 게 가장 큰 행복이에요. 점심은 뼈다귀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은 삼십오 년 전에 전수받은 음식이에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제일 잘하는 음식 중에서 뽑으라고 <laughs> 하면은 어떤 거야? <laughs> 뼈다귀 해장국 인정을 하고 저희 가족들이 인정을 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음식이에요. 여기에 들깨를 이제 좀 넣을 거예요. 음식을 할 적마다 들깨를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갈아요. 어, 왕자님이 이거 좀 가세요. 어, 흘리지 말고 아끼지 않고 넣는 음식. 파, 그만큼 우리 몸에 굉장히 좋잖아요. 피를 맑게 해준다고 해서. 그리고 보약이에요. 아유, 잘 갈고 있어요. <laughs> 이제 힘이 많이 생긴 것 같아. 이렇게 슬슬 그냥 이렇게 오도방정을 떨지 말고. 이런 뼈다귀 해장국이에요. 근데 이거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이제 우거지도 이렇게 듬뿍듬뿍 넣고 파도 넣고 얼마나 맛있는지 지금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군침이 막 넘어가잖아요. 음식이 이렇게 끓고 있으면은 내 마음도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아, 정말 너무너무 이 끓는 소리만 들어도 이 보양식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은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고 있을까, 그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뼈다귀 해장국은 추운 날 한 그릇 먹고 나면 힘이 생기거든요. 이 소리만 듣고 있어도 배가 저절로 불러오는 것 같아요. 우거지가 얼마나 포들포들한지 몰라요. 장갑 끼고 보글보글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뜯어 먹어요. 이게 너무 뜨거우면 이제 조심하고. 아까우니까 쪽쪽쪽쪽 빨아먹어. 너무 맛있어요. 제가 좀 먹고 나서 이거 만드는 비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삼십오 년 전에 남편이 구로구청에 근무했을 때 고척동에 뼈다귀 해장국 아주 소문난 집이 있대요. 한번 남편을 따라서 갔어요. 허스름한 집이에요. 지금 같으면은 이렇게 지저분해서 가지도 않는 그런 식당이에요. 그 뼈다귀 해장국을 뚝배기에 나왔는데 보글보글 막 끓는 모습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거 이제 한 그릇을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처음 먹었거든요. 어, 이런 맛이야? 그 아줌마가 그 가르쳐 줬잖아. 처음에는 안 가르쳐 주잖아요. 본인만의 장사 기술이잖아. 그 아주머니가 아무도 안 가르쳐 준대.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삼십오 년 전에 십만 원이면은 굉장히 큰 거금이잖아요. 근데 그 아주머니가 이제 가르쳐 주시는데 등뼈는 어디에서 갖고 오냐면은 도살장에서 갖고 오신대요. 거기서 대준대요. 그 뼈를 한 시간 정도 찬물에 담궈 놓는데요. 핏기를 빼고 소쿠리에다 건져서 놓고서는 남편은 이제 우거지에다가 이제 밥을 말아서 이제 줘야죠. 가위로 이렇게 잘라요. 들깨를 이렇게 넣고 밥을 한 공기 말아. 이거 이렇게 많이 먹고 가서 돈 좀 벌어 갖고 오세요. 웃지 말고. 왕자님, 물을 팔팔팔팔 끓여요. 네, 거기에다가 생강이랑 다시마, 뼈다귀를 거기다 넣어요. 한 시간 반, 두 시간 끓이는 것 같아요. 거기다 넣고서는 된장은 집에서 만든 된장, 시중에서 사는 된장은 좀 맛이, 그런 맛이 안 난대요. 집에서 만든 된장 비법이 그거래요. 양파 마늘은 갈아. 그냥 갈아서 놓고 너무 많이 끓이면은 이 뼈에 있는 살이 다 떨어진대. 그래서 안 된대요. 뼈도 이렇게 갈라지듯이 그러면은 고기도 쏙쏙 빠지고 그러니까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새우젓도 넣고 이렇게 이제 막 갈아. 고춧가루도 넣고 냄새를 제거하는 월계수 잎, 잎을 적당히 넣고 그분이 가르쳐 주는 대로 했는데 집에 와서 이제 안 되는 거야. 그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등뼈를 뭐 사다가 계속 만들어 봤어요. 한 이십 번은 만들었는데 나중에는 그 맛이 나오더라고. 열흘에 한 번씩 계속해서 이제 했으니까 삼십오 년이 넘도록 그때 배운 것을 갖고 이렇게 맛있게 해서 먹고 있어요. 이제 농사를 짓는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농사 진 걸로 하는 거예요. 우거지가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깊은 맛이 나게 하려면은 최소한 세 팩, 네 팩을 해야지. 그리고 큰 들통에다가 그거를 넣고서는 과야지만 아주 뽀얀 사골 육수처럼 그렇게 나와요. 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그거만 이렇게 떠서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소금 타서 그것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자신감 있게 만드는 것은 뼈다귀 해장국이에요. 이거는 제가 정말 자신감 있게 만들고 주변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하니까, 인정을 하니까 식당에서 만드는 음식보다 더 맛있다고. 그래서 제가 자신감 있게 이것을 이렇게 늘 만들고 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왕자님 어때요, 맛이?
맛있어.
어, 왕자님도 맛이 좋대요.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어, 기운이 없고 밥맛이 없고 그랬을 때 우리 해장국 먹으러 가자 그러잖아요. 해장국은 서민들의 음식이잖아요. 사람들이 밥 한 공기 국에다가 말아서 한 그릇 후딱 하고 나면은 기운이 생기잖아. 그런 거를 보면은 이 해장국이라는 게 참 좋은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아주머니가 전수해 준 그 뼈다귀 해장국 만드는 비법을 오랫동안 한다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이렇게 아직까지도 하고 있어요. 이 해장국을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저는 뼈를 이렇게 이제 갈라 먹었으면 우거지에다가 이제 들깨를 넣을 거예요. 들깨를 넣고 얼마나 맛있는지 먹는 거, 먹는 것만 생각을 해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건강할 때, 먹을 수 있을 때 마음껏 먹는 게 가장 큰 행복이에요. 완전 보양식. 지금은 유튜브에 만드는 방식이 엄청 많이 있잖아요. 전에는 그런 거 없었잖아요. 아주머니도 본인이 그냥 하신 거래. 먹고 살기 위해서 장사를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 손님들이 맛있다고.
이런 거 할 때 반찬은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그냥 먹어요. 밖에 나가서 뼈다귀 해장국은 절대 안 사 먹어봤어요. 그때 배우고서는 집에서 해 먹어요. 속이 든든한 것 같아. 이렇게 뼈가 쏙쏙 빠져요. 음, 이렇게 이제 뼈만 남는 거야, 뼈만. 쏙쏙 빨아 먹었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